페이지 78페이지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우리 지금 조동사 하고 있는데 이거 필기하지 마. 조동사의 특징은 뒤에 not 쓰고 동사 원형이었고 의문문은 주어 앞에 조동사 쓰고 동사 원형 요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이 뭐였냐면 can하고 may에 대해서 배웠고, 자, 오늘은 must하고 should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must는 두 가지 의무가 있거든. 첫 번째 강한 의무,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 요거 have to랑 바꿀 수 있다 표시하세요. 반드시 뭐뭐 해야 해. 안 하면 안 돼. 꼭 해야 돼. 그래서 해석해 볼게. You must listen to your parents. 너는 너희 부모님들의 말을 들어야만 한다. 이럴 때 이제 have to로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런데 이 must 자체가 과거가 없어. 그래서 이 must의 과거는 had to를 가지고 나타냅니다. 뭐뭐 해야 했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I had to get up early yesterday. 난 어제 일찍 일어나야만 했다. 그 will must가 없기 때문에 will have to를 써서 미래 시제를 나타내요. 이렇게. 그래서 마이크는 해야만 할 것이다. 그래서 그 책을 금요일까지, 여기 있는 by는 뭐뭐까지, 금요일까지 반납해야만 할 것이다. Return 하고 책에 나왔지? 반납하다. 이렇게 강한 의무가 있는데 또 하나의 뜻은 뭐냐면 강한 추측이 있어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확신을 하고 얘기하는 거지. Sally must be happy right now 했죠. 셀리는 지금 행복함에 틀림없다. 확신을 하는 표현. 강한 확신. 자, 이 should도 해야 한다라는 의미로는 must하고 똑같은데 이 must보다는 조금 약한 거야. 그래서 해석은 똑같이 하면 돼. You should be kind to your guests. 너는 너의 손님들에게 친절해야만 한다. Kind, 친절한. You should take his advice. 그의 충고를 받아야만 한다. 따라야만 한다. 이렇게 해서 must보다는 조금 약하지만 주로 must보단 should를 많이 쓰고 거기서 강하게 얘기할 때는 이제 must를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take off는 벗다라는 뜻이거든. 그럼 여기서는 뭘까? 너는 너의 신발을 신발을
벗으라는 거 아니에요?
해석해라고, 해석.
벗어라.
벗어라 하면 안 되지. Must의 뜻 방금 배웠잖아. 뭐뭐 해야 한다와 뭐뭐임에 틀림없다 두 가지 있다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you must take off your shoes 하면 너는 너의 신발을 벗어야만 한다가 되겠지?
벗어야 된다. 네.
그러니까는 의무가 되는 거고. I have to, have to는 무조건 의무예요. 해석해 볼까요? I have to take some medicine. 이 medicine이 약이야. 그럼 take some medicine의 뜻이 뭘까? 약을 먹다라는 뜻이 되겠지? 그럼 다시 have to를 넣으면 나는 약을 have to 먹어야만 한다.
먹어야만.
이렇게 가야 되고. 미스 김은 우리의 새로운 선생님 임에 틀림없다일까? 선생님 이어야만 한다일까?
임에 틀림없다.
그렇지. 그럼 추측이 되는 거지. Tim should eat more vegetables. 팀은 더 많은 채소들을 should eat. 해석하라고.
먹어야만.
먹어야만 한다. 의무가 되는 거지. 자, 이런 should하고 must에서 부정문은 간단히 뒤에 not 쓰면 돼요. Not 쓰면 되는데 하나만 더 보면 must not을 줄여서 우리는 mustn't라고 발음합니다. 주로 잘 쓰이진 않지만 발음은 mustn't라고 해야 돼. 그러면 must는 해야만 한다니까 must not이 나오면 해서는 안 된다가 되는 거지. 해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이거 하나 추측으로 더 넣어보면 cannot이라는 뜻은 cannot be 뭐뭐 일리가 없다라는 뜻이야. 우리 can 할 때 배웠다. 네, 그래서 we must not eat the old food 은 오래된 음식을 먹어서는 안 된다. 자, 근데 she cannot be Kate. 그녀가 케이트 일리는 없다. 지금 외워 아예. 나중에 할 생각하지 말고 이런 건 쉽잖아. 자, 그럼 have to는 아까 얘기했듯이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지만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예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 자, you don't have to leave early. 너는 일찍 떠날 필요가 없다. 근데 you must not leave early 하면 너는 일찍 떠나면 안 되는 거야. 안 돼. 근데 don't have to 하면 뭐 그럴 필요는 없어. 이렇게 차이점 알겠니?
네.
그 다음에 should not 하면 shouldn't라고 우리가 줄여서 말하죠. You should not tell a lie. 너는 거짓말해서는 안 된다. 자, 이제 의문문 만들 때 must는 두 가지가 있어요. 조동사를 앞으로 보내거나 do have to 이렇게 쓰는 방법. Must I have passed the exam this time? 이번에 제가 이 시험에 통과해야만 하나요? Do I have to? Do I have to? 똑같은 말입니다. Should I call mom and dad? 엄마 아빠에게 전화해야만 하나요? 이런 식으로. 이 대답을 한번 적어볼까요? Yes, you must. No, you mustn't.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근데 여기 do로 물어보면 yes, you do. do로 대답해야 돼요. 그 다음에 no, you don't. 아니, 그럴 필요는 없어. 이런 식으로. 자, should로 물어봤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yes, you should. 그 다음에 no, you shouldn't. 이렇게. 질문? 자, 없으면 여기 오른쪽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나는 have to not 아니지. 아까 뭐였어? have to의 부정은 무슨 have to였지?
Don't.
Don't have to였지. 그러니까 얘는 have to not이 아니라 쓰세요. I don't have to be late for school. 이렇게. 잠깐만, 학교에 늦을 필요는 없단 말 이상하지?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 Must not이라고 바꿔야 되겠지? Must not이라고 해야 학교에 늦으면 안 된다. 이렇게 나가야 되겠지. We must not go into the room. 이거 맞죠? 조동사의 부정은 조동사의 not이니까. 우리는 그 방에 들어가면 안 된다. 여기서 뭐가 잘못됐지, 시우야? Should I said my opinion 했는데. 조동사 다음에 반드시 뭐가 오라 그랬어요? 동사 원형이 와야 돼. 근데 여기서 뭐가 왔어? 동사 원형이 없지. 뭐를 뭐로 고쳐야 돼? 조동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원형인데 said는 뭐의 과거 시제야? Say. 어? 말했다야, 이게. 그럼 말하다의 과거 시잖아. 말하다가 뭐야? 아니, 시우야, say. Say, said, said잖아. 어이씨. 써. Say, said, said. 이건 야, 씨, 몇백 번을 바뀌었구만은. Do I have to drink milk? 했습니다. 내가 우유를 마셔야만 하나요? 이거 맞는 거죠? 그래서 얘는 바꾸면 이렇게 바꿀 수 있지? Must I drink milk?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질문? 자, 일단 숙제를 85페이지까지 내드리, 아니다. 86페이지까지 과제로 내드릴 겁니다. 지금 하시면 돼요.
네.
86페이지까지는 일단 과제인데 쭉 지금 하고 있어. 중간에 채점 한번 하고 갈 테니까.